지금은 카니발이 국뽕 아니에요. 아휴, 이거 막, 이거 뭐야? 여기는 왜 이렇게 돼 있을까? 요거는 혼다 오딧세이 오너분들도 모르시더라고요. 어이씨. 루사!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또 일본차입니다. 이 시국에 또 일본차. 네, 요즘에 혼다 KOREA가 한동안 잠잠했다가 CR-V, 어코드, 오디세이까지 다 신모델 들여오면서 힘을 쫙 주고 있어요. 그럼 일본 회사에서 뭐 안 하고 이러는 거, 자동차 매체는 신차 나오면은 어디든지 가야죠. 지금 일본과의 관계는 일본의 전반적인 뭐 이런 전체가 다 이거 미워서 죽겠어 이런 것까지는 아니잖아요. 좀 잘못된 생각을 가진 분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약간 비상식적인 조치, 약간 어거지, 말도 안 되는 얘기. 근데 이제 뭐 전 세계가 다 알잖아요. 다 순리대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우리가 뭐 일본을
미워서 뭐 죽겠어, 얘네들 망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막 크게 옹졸하게 생각을 하지 않아도 순리대로 갑니다. 뭐 일본보다 우리가 우월하지 뭐. 이제는 예전이나 일본이지. 노재팬을 이제 싫어한다는 게 아니고 그렇게 이제 아둥바둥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제 견해입니다. 이제는 우리나라가 더 이렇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또 내가 너무 만용인가?
mediaAUTO.
하여튼 혼다 오딧세이 미니밴, 혼다 대표 미니밴이고요. 미국산입니다. 지금 혼다 KOREA가 팔고 있는 세 종의 차는 다 미국산이에요. 일본산 차가 아니고 다 미국산 차. 미국에서 파는, 미국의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하게 만든 차종입니다. 이 오딧세이 미니밴도 미국의 대중 가정들, 아주머니가 아이들 학교 데려다주고, 뭐 아들이 축구 선수면은 축구 경기장 데려다주고, 주말에 쇼핑도 하고, 그리고 가족 여행도 가고, 이렇게 다목적으로 쓰는 가족형 미니밴입니다. 뭐 우리나라처럼 VIP를 모시고 다닌다거나 이런 용도는 사실 크게 염두에 두지 않고요. 대부분 다 이렇게 가족형으로 이렇게 쓰는 아주 편안하게 몰 수 있는 가족형 미니밴입니다. 1990년대 중반부터 혼다 오디세이가 중형 세단을 기본으로 해서, 전륜구동 중형 세단을 기본으로 해서 승용차처럼 편안하게 몰 수 있는 미니밴을 개발을 했죠. 그리고 그게 히트를 합니다. 미국 시장에서 쫙 풀렸어. 뒷좌석까지도 이렇게 편안하고 주행감도 좋고, 야, 이거 정말 좋다. 생김새도 그냥 세단처럼 생긴 미니밴으로 개발을 해서 지금까지 그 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행감이나 이런 것들은 좋아요. 미니밴은 사실 미국의 특산품입니다. 1980년대부터 닷지 캐러밴, 요게 미니밴이라는 시장을 개척했죠. 요 스토리는 저번에 상품 계획 얘기할 때 그거 보시면은, 아, 이래서 이거를 미니밴은 미국의 특산품이구나 이해되실 거예요. 근데 미니밴의 시작은 당시 닷지의 전륜구동 중형 세단을 기본으로, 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높이고 해가지고 여기다 시트 7개 놓으면은 한 가족이 아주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미니밴이라는 차가 될 것 같아 라고 개발을 한 게 1980년대에 개발을 했고요. 그게 막 히트를 치니까 일본 회사들도 비슷한 형식으로 미니밴을 만들었었고, 그때 당시 혼다는 어코드를 기본으로 해서 오디세이라는 미니밴을 만듭니다. 그때 혼다가 내세웠던 거는 더할 나위 없이 중형 세단처럼 더 부드러운 미니밴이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한국에도 기아자동차가 크레소스를 기본으로 만든 게 카니발이에요. 그때 당시 알려진 바로는 닷지 캐러밴을 역설계를 해가지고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가장 많이 벤치마킹한 거는 혼다 오디세이입니다. 그때 당시는 오디세이가 캐러밴보다도 훨씬 잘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90년대 오디세이를 타셨던 분들이 또 오디세이를 타고 막 이러면서 지금도 미국에서 가장 요 세그먼트에서 많이 팔리는 거는 오디세이예요. 토요타 시에나보다도 이게 2배 많이 팔립니다. 띠리릭 띠리릭. 지금 오디세이는 이거는 부분 변경이에요. 2017년도에 나온 여기 크롬 도금 많이 들어가 있는 오디세이의 앞과 뒤와 뭐 조금 조금씩 바꾼 그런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부분 변경을 하면서 조금 앞부분을 늘렸어요. 앞부분을 늘려서 기존보다 사이즈가 약간 커졌습니다. 기존보다 사이즈를 약간 커지면서 지금 카니발보다도 조금 더 길어졌어요. 기존 디자인이랑 이렇게 놓고 보면은 뭐 헤드램프는 그대로 썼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헤드램프도 다 새로 디자인해서 바꿨는데 방식은 비슷합니다. 여기 주간주행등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LED 헤드램프 들어가고 방향지시등은 여기서 전구 타입, 그리고 여기 안개등, 이런 구성은 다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플랩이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공기 저항을 줄여주고 엔진의 열 효율을 높여주는 그런 플랩이 밑엔 달려있고 여기는 안 달려있고 여기는 사실 그냥 장식으로 뚫려 있는 거죠. 여기는 그냥 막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바뀐 거 없어요. 그냥 범퍼랑 헤드램프 바꾸고 나머지 철판들은 하나도 안 바꿨어. 그리고 오디세이는 특징이 요 벨트 라인이 이렇게 가다가 뒤가 뚝 떨어져서 이 맨 세 번째 유리창이 널찍하게 설정이 돼 있어서 이 뒷바퀴의 이 뒷부분의 무게가 약간 좀 뒤로 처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캐릭터 라인도 뒤로 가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라인을 주어서 요트처럼 뒤는 딱 가라앉고 앞을 딱 들고 편안하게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는 요트 같은 편안한 승차감을 이 디자인에서 표현을 해줬습니다. 사실 미니밴을 디자인할 때 요 세 번째 유리창을 어떻게 디자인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의 이미지를 좀 새롭게 부여를 할 수가 있죠. 그냥 세 번째 유리창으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냥 짐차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막 멋을 주잖아요. 카니발도 여기다가 막 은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기도 하고, 막 예전 거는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가지고 카니발은 당시 뒷부분을 약간 이렇게 들어 올리는 듯 하면서 조금 더 스포티하게 가는 듯한 느낌을 냈었고요. 오디세이는 반대로 뒷부분을 이렇게 낮춰서 편안한 승차감, 그런 승차감을 표현을 했고요. 그 사이에 여기다가 레일을 감췄습니다. 이 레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문짝이 열리는 거죠. 뒤는 요거 크롬으로 듬직하게 되어 있던 거를 검은색으로 하고 가운데만 크롬 도금 넣은 거 요 정도만 바뀌고 사실 바뀐 거는 없어요. 근데 오디세이의 이 뒷모습을 보면은 테일 램프도 상당히 크게 설정했잖아요. 테일 램프도 크게 설정하고 뒷유리창도 이렇게 크게 설정을 해서 예, 차가 좀 귀여워 보인다? 뒷모습을 좀 더 친근해 보이게 해서 가족형 미니밴의 느낌을 좀 더 적극적으로 살렸다. 만만해 보이잖아요. 지금 신형 카니발이 워낙 잘 나와서 odyssey보다 더 괜찮아. 일단 와이퍼 같은 것도 카니발은 요 뒤에 이렇게 위에 감춰져 있으니까 여기 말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 테일 램프도 카니발은 좀 더 미래차 같은 느낌 있잖아요. 다 전구식으로 돼 있고, 막 심지어 이거 빨간색으로 방향지시등 들어와요. 이게 미국산 차기 때문에 빨간색 방향지시등이 허용이 되는 거거든요. 요런 거 우리나라 사람도 안 좋아하잖아. 예전에는 사실 현대가 신형을 내놔도 일본의 구형을 못 이기던 적이 있었죠. 근데 이제는 안 그런 것 같아. 이제는 나오면은 적어도 디자인에서는 맞대응 상대가 이제는 된 것 같아요. 요거 제 견해입니다. 비난하려면 비난하셔도 돼. 내 견해가 이렇다는 건데 뭐. 실내를 들어간 요런 거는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좀 얘기를 해줘야죠. 찔리겠어. 이거 좀 다듬지 이거를. 미국에서는 사실 이런 거 크게 신경 안 쓰거든. 미국산 차기 때문에 CRV, 어코드 다 마찬가지예요. 이거보다 고장 안 나는 거 이런 거는 뭐 다 우리가 용서를 또 용서해 줘야 돼? <laughs> 이거는 눈에도 너무 잘 보이는 부위인데 이유를 알 수 없는 땜빵인데요. 아유, 근데 여기는 너무 너무 열심히 이거 접착제를 쏘셨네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띠리릭 띠리릭. 7인승 미니밴의 장점, 여기 수납 공간이 상당히 밑에까지 툭 돼 있다는 거. 여기 유모차 같은 거 커다란 짐도 여기다 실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다 긴 짐을 실을 때는 시트를 접는 겁니다. 이렇게 접어 놓으면은, 이렇게 접어서 넣으면은 아주 큰 짐도 넣을 수 있고, 카니발은 요 천정에서 에어컨 송풍구가 이렇게 뚱뚱 뚫려 있는데, 요거는 다 지금 여기에 에어컨 송풍구 있고, 이 2열 시트도 여기 B 필러에 에어컨 송풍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승용차 같은 위치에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가 있습니다.
장 기자님, 장 기자님, 시승해 시승.
몇 분 잤어요 제가?
34분.
8인승이지, 8인승. 여기 3개, 여기 3개 의자를, 여기는 3개는 요 뒤에 숨겨놨고, 요 가운데 의자는 이제 빼놨어요. 카니발 시트 빼내고 막 뭐 이런 거 못 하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빼내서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미니밴으로 아이들 태워다 주고 뭐 학교 데려다 주고 이런 것도 하지만, 미국은 인건비 비싸고 막 이러기 때문에 집 꾸미고 막 이러는 거, 인테리어하고 막 이러는 거 직접 다 해야 되거든요. 미국 살아보셨어요?
아니요.
모르시잖아. <laughs> 그렇대요. 대부분 그 미국에 사시는 분들 다 이제 혼자 해야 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좀 큰 차들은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된대요. 이렇게 나무 판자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 미국의 라이프 스타일에는 이런 게 필요한 겁니다. 예, 시트를 옆으로 빼놓으면은 이런 식이죠. 이거 쓰시면 안 돼. 이건 그냥 차고에다 넣어 놓으셔야 돼요. 괜히 캠핑할 때 요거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앉잖아요? 대참사 납니다. 이렇게 앉다가 뒤로 그냥 뒤로 벌러덩이에요. 이거 그냥. 시트를 여러 형태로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우리나라의 7인승 카니발은 사실 대부분 9인승이 그냥 가족용이고 7인승은 그냥 의존용, 고급 뭐 이렇기 때문에 7인승에 뭐 시트 베리에이션이 뭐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저렇게도 쓸 수 있고 뭐 이런 걸 어필하지가 않고 그냥 고급 relaxing 그래서 다리도 딱 해주고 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막 VIP들을 옮기는 그게 7인승의 역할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미국에서 파는 가족형 미니밴이에요. 뒷좌석에 VIP 뭐 연예인 태우고 이러는 용도가 아니야. 7인승 미니밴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다른 거죠. 미국은 아직도 스페어 타이어라든가 이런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보험회사에서 긴급 서비스 다 되잖아. 펑쳐 나면은 보험회사에다 전화하면 보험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줘. 미국은 전화 통화도 안 되는 그런 오지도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는 아직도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야 돼요. 네, 스페어 타이어가 요거는 혼다 오딧세이 오너분들도 모르시더라고요. 요거 열면은 여기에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요. 어떻게 빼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혼다가 차체 설계, 패키징 이런 거는 정말 달인들이야, 달인들. 이런 패키징을 현대자동차에서 어떤 엔지니어가
카니발에 거기 공간 남으니까 거기다 한번 넣죠.
딴 회사에 거기 넣은 회사 차 있어?
아직 없는데요?
그럼 넣지 마. 거기 넣었다가 괜히 문제 생기면 어떡하려고. 너 거기 공간이 있다고 다 넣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거기서 넣었다가 너 거기서 화재 나면 네가 책임질 거야? 너 거기서 넣었다가 사람들이 그거 못 꺼냈다고 그거 리콜 해달라고 그러면 네가 돈 다 낼 거야?
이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다 넣죠.
야, 그거 어디다 그렇게 한 회사 차 있어?
혼다가 이걸 했는데요.
그럼 너도 한번 해봐.
약간 우리나라 분위기, 약간 이런 분위기. 1등은 안 하려고 그래, 1등은. 근데 혼다는 패키징 기술에 대해서는 우리가 1등, 개발 기술은 우리가 1등, 우리는 언제나 top이어야 돼 라는 생각으로 90년대까지 막 진짜 잘하던 회사인데 갑자기 회장님이 로보트랑 비행기 빠져가지고 로보트랑 비행기 때문에 그렇게 돼. 아, 참, 현대자동차도 로보트랑 비행기 이거 참 그래. 농담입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야. 이거 나 잡아가면 어떡해. 이런 패키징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디세이는 사륜구동이 없어요. 시에나는 사륜구동 있잖아요. 오디세이는 이런 패키징, 여기 이런 패키징을 넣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사륜 생각 안 하고 그냥 미니밴은 그냥 이륜이면 되지, 그냥 전륜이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만들었고, 토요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약간 미국의 북쪽 눈 많이 오는데 거기서도 사륜구동이 있어야지 아이들 등하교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아마 사륜도 생각을 하지 않았나, 예, 추측입니다. 요 시트는 집에다 두고 다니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미국에 요거 8만 대 팔렸거든요. 8만 명한테 다 물어봤어. 두고 다니십니까? 그랬더니 67.8%가 이건 집에다 두고 다닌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한국말로.
영어로 했지.
뭐라고요?
Do you sit? 어? Do you sit? Home. Your garage 구석탱이 시트. 어? 오케이? 67.8% Yes! Yes! Oh, good! 뭐, 딱 알아듣더라고 막. 이 시트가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거든. 이렇게 해놓으면 저기 이제 3열 시트로 들어갈 때 여기로 편하게 들어갈 수 있죠. 가운데 시트가 있으면은 이 시트 등받이 각도 조절이 지금 갭이 요만큼밖에 없잖아요. 조금 양쪽으로 좀 떨어뜨려 놓고 앉는 게, 여기 앉았을 때 조금 여유 있잖아요. 가운데 이렇게 공간도 있고. 그래서 보통 시트를 67.8%가 시트를 저거를 차고에 구석탱이에 넣어놓고 다닌다. 그리고 실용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시트도 인조가죽, 여기만 진짜 가죽이고요. 대부분 다 인조가죽으로 만들어져서 이제 실용적으로 만들어졌어요. 실용적으로. 지금 요 뒤에 화면이 있고 여기 카메라가 있는데, 이 카메라가 이 유리창까지 잡는 걸로 봐서는 이게 초광각 거의 180도 찍는 카메라 같아요. 그래서 이 뒤에 뭐 아기가 자고 있는지 놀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우유를 먹고 있는지 이런 거를 다 엄마가 운전하면서 이 캐빈 워치 기능이라고 해서 요걸 보면서 운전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참 괜찮은 기능 같아요. 그리고 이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는 화면이 이렇게 작은 화면을 이렇게 차에다가 붙여 놓으면서 돈을 더 받는다는 게 참 그래요. 띠리릭 띠리릭. 실내도 뭐 바뀐 거는 별로 없고요. 그냥 데코레이션 정도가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부분 변경을 했으면 요즘 스타일에 맞는 좀 화면 크기 같은 거는 좀 아쉽네요. 이거는 이렇게 화면이 작은 거는 그냥 아이, 오래된 차구나 라는 느낌을 갖게 하잖아요. DVD 같은 게 블루레이 디스크 같은 거 들어가는 게 오히려 올드 패션 아니에요? 가족형 미니밴의 실용성을 잘 살렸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 널찍하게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이런 서랍도 있습니다. 이렇게 서랍을 닫을 수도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여기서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주 널찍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딱 말끔하게 닫아 놓을 수도 있고, 팔걸이 같은 거 보면은 상당히 실용적으로 디자인돼 있잖아요. 혼다 오디세이는 그냥 가족형 미니밴입니다. 편안한 가족형 미니밴, 실용성 요런 것들. 그래서 카니발이랑 가려고 하는 방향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 요 정도 사이즈의 9인승으로 만드는 나라는 사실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요 정도 사이즈는 그냥 7인승이 정답입니다. 심지어 여기다가 11인승을 넣는 나라는 진짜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11인승이 돼야지 여러 가지 세금 혜택이라든가 뭐 승합차로 등록을 해서 이렇게 부가세 환급 뭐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 뭐 이런 특수한 법 때문에 생긴 차지, 사실 카니발에는 7인승이 정답이에요. 바뀐 게 뭐 계기판도 그대로고 ambient light가 조금 더해졌다 그러는데 낮이라서 지금 잘 모르겠고요. 이런 거 스티치나 이런 거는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가짜 스티치예요. 그리고 이번에 부분 변경을 거치면서 요 시트의 테두리에 파이핑, 이 회색으로 piping을 이렇게 넣었어요. 네, 그냥 후방 카메라만 있고 around view 모니터가 없습니다. 미국은 주차 공간이 그렇게 넓고 막 뭐 차랑 듬성듬성 이렇게 세우는데 칸 안에 딱 세우기하고 around view 모니터 이게 필요하겠어요? 이런 대중차에서? 필요 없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보다는 다른데, 다른 거에 좀 더 공들여 가지고 만든 거예요. 고장나지 않게, 레몬법 고장나지 않게 좀 더 질 좋은 부품으로 만들고 뭐 이런 데 더 공들이는 거죠. 띠리릭 띠리릭. 사운드 박력은 있는데 예민한 고품질 사운드는 아니고요. 센 사운드. 더 센! 가요 그냥 들으시기에는 부족함은 없을 것 같은데 재즈나 클래식 같은 음악 듣기에는 이렇게 낭창낭창거리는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할 수 있다라는 한 중급 정도의 가족용 오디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니발은 4천만 원대에 그래도 살 수 있는데 거의 뭐 1,000만 원 넘게 차이 나잖아요. 오디오 더 좋은 거 들어가면 더 비싸지기만 하죠. 카니발에 들어가는 기본 오디오 정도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제 귀에는 요 버튼식 기어는 잘했어요. 리버스랑 드라이브 요거 혼동도 안 되면서 기존에 있던 PR, ND 요 순서도 잘 지키면서 뭐 DNR, 요즘에 DNR 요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병원에서 쓰는 무슨 용어래. 좋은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DNR 요거 쓰면 안 된다 뭐 이렇게 그 말씀을 좀 오토기어에서 하시더라고. 아, 오디세이는 동력 성능, 핸들링 뭐 이런 것들은 좋아요. 미니밴스럽지 않고 그냥 좀 힘 좋은 3.5리터 V6 세단 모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무게중심도 세단만큼 상당히 낮고 시트 포지션은 좀 높지만 시트 포지션이 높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하여튼 뭐 주행감이나 이런 것들은 세단 모는 것처럼 아주 좋기 때문에 예전에 혼다 오딧세이 뭐 초반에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 몰아보면 아, 이거는 정말 주행감이 좋구나. 지금은 뭐 그냥 일상적으로 그냥 이렇게 몰 때는 카니발이나 오디세이나 큰 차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오디세이나 카니발이나 뭐 이런 거 하면은 이제 오디세이랑 카니발이 조금 예민한 데에서는 좀 차이가 있지만, 그리고 울퉁불퉁한 길 갈 때는 승차감도 오디세이가 조금 더 좋아요. 이거는 승차감이 부드러우면서 코너링이나 주행감이나 이런 것들도 두루두루 잘 세팅을 했어요. 예전부터 90년대부터 혼다는 미니밴을 만들면서 승용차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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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90년대부터 계속 이렇게 하던 회사인데, 이제 한국의 카니발은 그렇게까지 심하게 막 그러진 않았죠. 왜냐면은 경쟁 상대가 없어. 카니발은 서스펜션 없이 팔아도 잘 팔리는 차예요. <laughs> 경쟁자가 없어. 그 미국 시장에서 닷지 캐러밴이랑 토요타 시에나 이런 경쟁자들이랑 싸워서 이겨야 되니까 이렇게 승차감을 잘 깎은 연필같이 이렇게 다듬은 거예요. 칭찬할 건 칭찬해주고, 용접해가지고 한 거.
까고 까고 이러는 거지 뭐, 이러는 거지 뭐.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유지 장치도 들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차선 유지 장치 뭐 이런 것들도 차선 유지하는 능력도 좋아졌어요. 그냥 요즘에 나오는 현대기아차 정도 수준까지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계기판이나 이런 거는 진짜 우리나라 차들이 LG 디스플레이 쪽에서 <laughs> 이런 거 공급이 아주 원활하고 연구개발도 원활하기 때문에, 카니발은 90km로 갈 때 61데시벨, 뒷좌석에서는 62데시벨 이렇게 나왔습니다.
62.
뒤도 62.
네.
61데시벨이에요.
61 나오네요.
네, 왜냐면은 지금 옆에 이게 좀 펜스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마 소리가 조금 반사되는 것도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동일한 테스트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섣불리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서도 61데시벨, 62데시벨에서 카니발이랑 소음 수준은 제가 그냥 귀로 듣기에도 소음 수준은 비슷한 것 같아요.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
7초 99! 7초 때는 나오긴 나오네. 조금 슬립은 있었어요. 조금 슬립은 있었고, 근데 카니발 가솔린 모델보다 엔진 파워는 조금 더 떨어지거든요. 약간 떨어집니다. 거의 300마력에 육박하는 200마력대 후반인데 3.5리터 V6 엔진인 것도 똑같고요. 그러니까 완전 동급 모델이에요. 근데 카니발이 조금 더 파워는 좋은데 토크는 똑같은데, 카니발이 그 최대 토크가 나온 이후에 조금 더 고회전 영역까지 조금 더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엔진 마력은 좀 더 괜찮은데, 이게 변속기가 여기는 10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고 카니발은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아마 이쪽이 조금 더 변속기의 이 직결감이나 이렇게 콱콱 물고 가는 게 조금 더 우수해서 이게 7초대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은 들어요. 사실 스펙으로만 놓고 보면은 카니발이 뒤질 리는 없거든요. 무게가 카니발이 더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무게도 거의 비슷합니다. 2톤 약간 넘는 무게도 똑같고 다 뭐 뒤질 이유는 없어요. 오히려 타이어는 카니발 게 더 좋은 것 같고 막 뭐 이런데, 근데 왜 이게 더 잘 나와요? 띠리릭 띠리릭. 자, 오늘 부분 변경된 신형 혼다 오딧세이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릴게요. 시승 행사 중에 저희가 틈틈이 시간 내서 찍은 거기 때문에 내용이 저희가 맨날 테스트하던 공간에서 하던 것과는 내용이 좀 많이 부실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쪽에서 짜놓은 프로그램대로 움직이면서 틈틈이 저희 거를 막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시승 시간도 지금 2시간 정도밖에 안 돼요. 2시간 정도 안에 시승도 하고 녹음 뭐 하고 뭐 이거 차 파악도 하고 뭐 하고 찍기도 하고 뭐 이걸 다 해야 돼. 감독님 찍는 시간도 또 한 30분 드려야 되고 뭐 다 어떻게 다 이거를 그래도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어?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빨리 가야 돼. 늦었어 우리. 또 민폐야.
이거 손잡이 만들려고 그랬나? 이거 손잡이.
야, 여기 손잡이 거기 만들 거니까 손잡이 만들 때가 해놔라.
네! 왜?
야, 이거 왜 잘라놨어?
손잡이 만든다면서요.
야, 이마 손잡이 여기다 만든다고, 이마 여기 왜 잘라놨어?
아이고, 다시 붙여놓으면 되죠, 뭐.
이거 이렇게 요 버튼 누르면요, 시트 자동으로 쑥 들어가요. 아, 기술의 혼다인데 이거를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놨겠어요? 잘 찍으셔야 돼요. 아유, 힘들다. 야, 씨, 못하겠다. 씨. 이거 그러니까 이혼하지 말라는 거야. 예, 이거 이혼하면은 이거 평생 여기다 붙이고 다녀야 된다. 만약에 이거를 떼놨을 때 이혼을 했다. 평생 떼놓고 다니는 거지. 이거 남자가 해줘야지. 남자 중에서도 힘이 센 사람이 나올 수 있어.
예쁜 남자 있잖아.
아, 그런가? 그런가? 아니, 뭐 이거 이렇게 들고서는 학교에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학교. 나 오늘 내 의자는 이거. 오늘 나 학교에 갈 때 이 의자에 앉을 거야. 뭐 우리는 뭐 DNR 그런 거 생각하나. 뭐 키린 액션도 지금 뭐 계속 쓰는데, 뭐 기아도 뭐 계속 쓰는데 뭐 생각 안 하잖아 그런 거. <laughs>
알아야지.
모르는데 뭐 감독님도 DNR 모르는데 뭐.
처음 들어봤.
그 나는 와이프 없으면은 그 나에게 이렇게 맨날 이렇게 와이프 없으면은 못하는 게 하도 많으니까 나는 그냥 말 잘 들으면서 사는 거거든요. 아침에 비타민 같은 거 이렇게 챙겨 먹는 것도 와이프가 몇 번을 얘기해 줬는데도 뭐가 뭔 약인지 모르겠어. 다 영어로 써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아침에 약 챙겨 먹는 것도 와이프 없으면 못 챙겨 먹어.
말 잘 들어야 돼요.
말 잘 들어야 돼요. 장진택도 깔 거 있으면 까, 그냥 댓글로.
상처받잖아.
상처 <laughs> 새끼를 찾아내야 되는데. mediaAUTO.